안녕하세요, trancek입니다. 예, 오늘의 언박싱 영상은 스위스의 인디 니치 향수 브랜드인 타우어 퍼퓸의 향수가 되겠습니다. 이 타우어 퍼퓸 같은 경우에는 Andy Tauer라는 사람의 1인 회사, 향수 회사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중에서도 제가 이번에 구입한 것은 네, 넘버 2. 제가 프랑스 말이 잘 안 돼서 이거 발음을 못 하겠는데 어쨌든 뭐 해석을 해보자면은 네, 모로코 사막의 뭐 공기 뭐 이런 식이 되겠네요. 그래서 뭐 사람들 보통 인터넷에서는 줄여가지고 LDDM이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. 네, 어쨌든 그래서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나라에 뭐 공식적으로 파는 곳은 없고요. 이번에 잠깐 미국에 사는 제 친구가 잠깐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그 미국에 있는 친구를 통해서 제가 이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구입은 제가 전에도 좀 몇 번 언급을 드렸던 럭키센트라는 사이트, 미국 향수 사이트고요. 거기에서 구입을 한 다음에 이제 친구 집으로 이제 배달을 시켜서 이번에 들어올 때 같이 이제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좀 뭐 대충 뭐 모로코 사막의 공기에서 약간 뭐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은 그런 뭐 사하라 사막에 뭐 있으면서 뭐 그 모로코의 그 저녁의 어떤 느낌? 네, 그런 것을 상상을 하면서 네, 만들었다고 네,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뭐 노트를 보면은 coriander, cumin, petitgrain, 그리고 핑크, rock rose, 그리고 jasmine, 그리고 cedarwood, vetiver, 뭐 ambergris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뭐 꽤 spicy하고 dry한 느낌? 뭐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뒤쪽에는 뭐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요. 네, 케이스는 네, 양철이고요. 네, 이게 향수 보통 여기 타우어 퍼퓸에서 나오는 향수들은 다 이런 식으로 오각형 네, 병에 되어 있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고요. 이렇게 올리는 거네요. 옆에서 여는 것이 아니고.
네, 그래서 여기 이렇게 손수 직접 이렇게 사인, 이제 Andy Tauer 그 사람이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을 하면서 이렇게 사인을 해서 올려주더라고요. 인스타그램 계정에 보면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작업하는 게 나와 있는데, 네, 그래서 보시면은 Handmade in Switzerland라고 돼 있고요. 네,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파란색이고요. 이 뒤쪽에도 뭐 특별하게 얘는 있지 않고 그냥 종이가 한 장 더 들어가 있는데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몰드가 되어 있고요. 여기에도 뭐 같은 내용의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게 향수고요. 파란색으로 전체 아주 진한 파란색이고요. 그리고 전면에는 이제 타워라고 새겨져 있고, 네, 향수 이름. 그리고 네, 볼륨은 이제 50ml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뚜껑은 또 역시 타워 마크가 되어 있고요. 써 있고요. 네, 뚜껑은 플라스틱이지만 상당히 여기 atomizer 끝부분에 이렇게 고무 비슷하게 돼 있어서 상당히 네, 잘 닫히도록 꽉, 네, 밀봉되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플라스틱 뚜껑은 네, 그냥 플라스틱, 가벼운 플라스틱이고요. 네, atomizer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뭐 사진으로 볼 때보다도 훨씬 더 색깔이, 이 병 색깔이 예쁘네요, 생각보다. 어쨌든 네, 그리고 밑에는 향수 이름하고 네, lot number. 네, 여기에도 뭐 LDDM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. 1901. 네. 그래서 이 향수는 그 루카 투린이라는 그 사람이 쓴, 네, 루카 투린 티나 산체스가 쓴 The Perfume Guide 2018년 버전에서 별 5개를 받은 그런 향수고요. 그래서 뭐 많은 그 향수, 그 유튜버들이 대단히 좋아하는 향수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한번 그래서 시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막 뿌리게 되면은 그 top note 들어있는 coriander와 cumin에서 오는 그 spicy한 향이 강하게 나오고요. 그리고 아주 미세하게나마 좀 그 petitgrain, 역시 top note 들어있는 petitgrain에서 오는 씁쓸한 느낌이랄까요? 그런 것이 있긴 한데 뭐 그렇게 강하진 않고요. 그리고 바로 저는 일단 그 인돌 느낌의 그 인돌 향의 그 jasmine, 네, jasmine 향이 좀 바로 올라와서 이 jasmine하고 coriander, cumin이 이 세 개가 이게 한꺼번에 뭐 거의 비슷비슷한 뭐 비율로 이렇게 저는 일단 느껴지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네요. 그리고 처음에 사실 그 coriander하고 cumin 뭐 그 비율을 봤을 땐 저는 일단 처음에 막 뿌렸을 때는 한 cumin 향이 좀 더 약간 강하게 느껴지긴 했는데 뭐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진 않고 한 시간 좀 지나니까 뭐 다 비슷비슷하게 일단 느껴집니다. 일단 뭐 한 그 정도 처음에는 그렇게 느껴지고요. 근데 그 spicy한 느낌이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, 그 pink pepper하고 cedar 향이 섞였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요. 그런 거랑 비슷하긴 한데 사실 그 pink pepper가 많이 들어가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날카롭다는 느낌을 받는데 그런 날카로움 같은 거는 좀 덜하고 좀 오히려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요? 뭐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 pink pepper나 cedar, pink pepper하고 cedarwood가 메인인 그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혹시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좀 시향해 보셔도 일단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이 노트 뭐 향 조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런 더운 여름용으로, 이런 더운 계절용으로 타겟으로 나온 향수는 아니라서요. 아닌 것 같고요, 일단은. 그래서 저도 살짝 이게 뿌려보니까 좀 몸에 막 열이 날 것 같은 뭐 일단 그런 느낌을 좀 받기는 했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내 타워 퍼퓸에서 나온 LDDM 언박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